안녕하세요. 깔맞춤 전략입니다. 오늘은 게임 더 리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데이즈 오브 원더에서 나온 신작이죠. 제가 이 게임들이 좀 약간 가족용 게임들로 이제 많이 나와서 상당히 좋아하는데, 역시 살펴봤더니 그 일꾼 배치 게임 중에서도 가족용으로 처음 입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게임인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component나 뭐 그 외의 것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제 리버 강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강에 정착을 해가지고 다양한 건물을 짓고 생산을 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장 많은 점수를 얻으시는 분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Component 설명부터 먼저 좀 드릴까요? 가운데 보고 계신 게 이제 메인 보드입니다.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일꾼들을 배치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될 것이고요. 자, 뭐 개척지 타일, 여러 가지 종류의 타일들이 있는데 처음 세팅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있다가 이 공간은 이제 플레이어들이 들어가 가지고 지형 타일을 가지고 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건설할 수 있는 공간, 여기다 사람이 들어가서 건설을 할 수가 있고요. 보너스 토큰이고요. 그 다음에 선 마커를 가져오는 공간, 지형 타일을 교환하는 공간, 그 다음에 여러 종류의 자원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세 종류의 자원이 있습니다. 뭐 벽돌, 돌, 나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거 음식인데, 이제 말하자면은 조커처럼 다른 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금 더 귀중한 그런 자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카드들 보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 카드들을 가지고 와서 건설을 하실 수 있게 될 텐데요. 이 공간은 이제 건물 카드를 예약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제 개인 보드고요. 이제 우리가 총 12칸이 있는데 이 강의 물줄기를 따라서 이 순서대로 이제 건물 타일은 이제 여기다가 놓는 거고, 이제 이런 지형 타일들을 놓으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제 배고요. 배에서 현재 일할 수 있는 일꾼 4명이 있고, 조금 있다가 추후에 사용할 수 있는 일꾼 1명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좀 여러가지 요약되어 있는 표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component 설명드렸고요.
이제 세팅 부분 설명해 드릴게요. 메인 보드판을 펼치시는데 몇 명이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점 찍힌 걸 보십시오. 지금 4인풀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점 4개가 찍힌 보드판을 펼쳤습니다. 개인판도 마찬가지로 4개가 찍힌 개인 보드판을 가지고 오셔서 이게 앞뒤로 있거든요. 그래서 앞뒤로 있는데 4명 기준으로 보드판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보트를 받으시고요. 그 다음 보트에다가 4명의 일꾼을 태우십시오. 그 다음 다섯 번째 일꾼은 여기 그림이 그려진 대로 이 위쪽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형 타일을 잘 섞으세요. 잘 섞으신 다음에 두 더미로 분류합니다. 그 다음 두 더미로 분류한 다음에 처음 지형 타일을 선택을 하시는데 첫 세팅으로 이 네모가 찍혀져 있는 곳에다가 몇 명이 플레이하느냐에 따라가서 이제 처음 지형 타일을 세팅을 해 놓으십니다. 지금 4명 기준이기 때문에 일단 이 3이라고 쓰여져 있는 곳, 4라고 쓰여져 있는 곳에다가도 전부 놓은 거죠. 그래서 5개가 전부 다 놓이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3명이었다면 이거 하나를 안 놓으셨겠죠? 그래서 4개를 세팅했겠죠? 하지만 지금 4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5개를 놓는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보너스 토큰을 놓으시는데 0짜리 보너스 토큰만으로 한 더미를 만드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숫자가 쓰여져 있는 토큰을 내림차순으로 놓으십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숫자인 6이 가장 위로 오고 그 다음 5, 4, 3, 2, 1 이런 식으로 내려가도록 그런 식으로 또 한 더미를 만드셔서 총 두 더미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을 빼서 세팅을 하시는데요. 여기 보면은 또 몇 개가 세팅되어 있는지 나와 있죠. 3인풀일 경우엔 10개, 4인풀일 경우에 13개 이런 식으로 같이 자원을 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4인풀이기 때문에 전부 다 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건물 카드를 잘 섞으신 다음에요. 이 공간에다가 건물 카드 4장을 펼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작위 플레이어가 선 마커를 받으시면 이제 게임 준비가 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설명해 드릴 건데, 이제 이 게임 여러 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게임 종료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만족할 때까지 그 해당 라운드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다가 라운드 게임 종료 조건이 되면 해당하는 그 라운드까지만 진행하고 게임이 종료되고 게임 끝날 때 점수를 받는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시기 전에 처음 본인의 시작 지형 타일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처음에 이거 5개를 세팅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꼴등부터 원하시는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꼴등이 가져가서 본인의 첫 번째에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 꼴등 플레이어가 또 하나 가져가고, 가져가고, 가져가겠죠? 하나가 남겠죠? 하나 버려집니다. 이쪽에 버리시면 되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여기 나머지 부분에다가 또 여기 무늬에 맞게끔 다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건 처음 세팅이었고요. 이제는 이제 4명 플레이어니까 8칸을 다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8칸이 놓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놓을게요. 네, 그렇게 해서 요거 하나를 선택하는 것까지 이제 처음 세팅이 포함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게임이 진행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제 한 개의 라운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냐면, 선 플레이어부터 시작해서 본인의 배 위에 있는 일꾼 중에 한 명을 고릅니다. 그래서 이 일꾼을 이 메인 보드에 본인이 원하는 공간에다가 배치를 해가지고 배치한 다음에 해당하는 곳에 액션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 명을 배치해서 액션했으면 시계 방향 그 다음 사람이 또 한 명 들어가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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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번갈아 가면서 본인 일꾼들 다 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진행하시다가 모든 플레이어가 일꾼이 배치되고 액션이 끝나게 되면은 해당하는 라운드가 끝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사람은 일꾼이 좀 더 많고 어떤 사람은 일꾼이 좀 적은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계속 시계 방향으로 진행되다가 본인 일꾼 없으시면 그냥 패스하시고, 본인 일꾼이 더 많으면 진행하다가 없는 사람 다 패스하고 나면 내가 나머지 일꾼으로 플레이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그 시계 방향으로 하나씩 사용하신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어떤 공간이 있는지 잠깐 보죠. 공간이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이런 것들은 해당하는 공간에 두 명까지밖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은 이 공간은 한 명밖에 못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이 공간은 다른 사람이 침범할 수 없고 본인이 최대 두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색깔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무한대 표시 있는 건 몇 명이든 들어갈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자원도 두 명씩밖에 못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음식은 무한대로 들어갈 수 있군요. 여기도 두 명 최대 두 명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두 명의 플레이어가 점거를 해버리면 다른 플레이어는 해당 액션 할 수 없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이쪽에 왼쪽에 있는 액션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형 타일을 가져오는 겁니다. 본인의 사람을 배치하신 다음에요. 지형 중에 하나를 고르십시오. 그 다음에 물줄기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지그재그로 흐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끝이에요. 그렇게 놓으시면 또 그 다음 사람 차례가 되겠죠? 근데 이제 덮을 때 뭘 유의하셔야 되냐면, 덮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보드판에 이제 이미지로 이런 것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조금 있다가 무슨 의미인지 설명해 드릴 건데, 얘가 그림을 가리잖아요. 그럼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가려진 그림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올라온 건물의 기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지형 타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형 타일 놓았을 때 뭐 즉시 발동이 되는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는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뭡니까? 배치하고 나서 지형 타일을 가지고 오면 된다는 겁니다. 지형 타일을 가져온다고 해서 뭔가 새로 채우는 건 아니고요. 해당하는 라운드가 될 때까지 여기는 빈 채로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먼저 좋은 타일을 가져오고 싶으시다면 빨리 먼저 가서 선점하시는 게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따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 들어가요. 사람이 들어가면 간단합니다. 선 마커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미 선인 사람이 가져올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여기 아무도 들어가지 않으면 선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선을 하고 싶은 사람이 들어가 가지고 이 선 가지고 오시고요. 그 다음 라운드에 또 본인이 새로운 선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지형 타일을 바꾸는 거거든요. 두 개의 위치를 본인이 이렇게 원하시는 거 두 개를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게임이 끝날 때 지형 타일에 따른 점수, 배치에 따른 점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설명드리죠. 그 다음에 여기 자원 얻을 수 있는 공간을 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들어갑니다. 처음 들어가는 사람은 해당하는 자원 한 개 더 줘요. 자원을 가져오는데 몇 개 가져오냐면 내 이쪽에 개인 보드판에 해당하는 자원의 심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제가 돌을 들어갔는데 이 개인 보드판에 이 동그라미로 된 심볼을 보시면 몇 개인지 세보세요. 하나, 두 개죠. 아까 원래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제가 갈아버렸으니까 안 되죠. 두 개죠. 그래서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올 수 있고요. 그 다음 제가 해당하는 공간에 처음 들어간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를 더 줘요. 그래서 세 개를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세 개를 가져와서 어디다 두냐면 여기 집 모양, 창고 모양 버튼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심볼 모양만큼 가지고 오고 창고의 심볼이 있는 곳에다가 보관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전부 다 똑같습니다. 처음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씩 더 주고요. 그 다음 다 해당하는 심볼만큼 가지고 오시면 되겠네요. 근데 만약 해당하는 자원의 심볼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들어가도 아무런 자원도 못 갖고 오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들어가시면 그냥 무조건 음식 하나 드려요. 이거.
음식을 왜 이걸로 하셨는가 잘 모르겠네. 좀 예쁜 음식 모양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 양인가 닭인가 뭐 칠면조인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여하튼 뭐 요거 가지고 오셔서 똑같이 보관하시면 되고요. 보관을 하시는데 얘는 말하자면 아까 잠깐 언급드렸지만 조커랑 똑같아서 어떤 자원으로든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건물 지으실 때 요거를 똑같이 내셔가지고 원하는 자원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떤 자원이든지 간에 뭐 음식 포함해가지고 다 떨어지면 더 이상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게임은 component의 수량 제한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들어가셔가지고요. 건물 카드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하나 고르십시오. 예약 기능인데요. 가지고 오셔가지고 뒤집어가지고 자기 앞에다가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가 아직 짓지는 못하는데 내가 이 건물을 꼭 짓고 싶다 할 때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서 뒤집어가지고 예약을 해두는 거죠. 말하자면 꼬불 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두 장까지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두 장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뒤로 엎어두셨으면 더 이상 가져오실 수 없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형 타일과 마찬가지로 건물 카드도 가져간다고 해서 새로 뽑지는 않습니다. 빈 공간을 그대로 남겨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 안 드린 게 여기 설명 안 드렸죠. 이제 여기 설명드리면 되겠네요. 이 공간이 건물을 건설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이제 사람이 들어간 다음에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십시오. 이미 있는 건물 카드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건설하시든지 아니면 내가 여기다가 꼬불 쳐둔, 미리 예약을 해둔 건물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서 건설을 하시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건설을 하시는데 당연히 내 개인 보드에 저장되어 있는 해당하는 자원을 내고 건설을 하시면 되겠죠. 게임이 끝날 때 6점을 받을 수 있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자원을 도로 여기 저장고로 돌려놓고 건물을 지으시게 되면 여기다가 이 옆에다가 그림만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쁜 풍차를 지었네요. 자, 그 다음에 보너스 토큰을 가지고 오는데 당연하게 가장 먼저 지은 사람은 요 가장 위에 있는 점수를 가지고 와가지고 뒤집어 가지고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겁니까? 건물을 빨리 지으면 그만큼 얻을 수 있는 보너스 점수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줄어들어 가지고 이 더미가 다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0점짜리 토큰을 가져오시게 되는 겁니다. 이 0점짜리 토큰 가져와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생각하시겠지만 게임 종료 조건과 관련이 있고 이 토큰 하나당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점수 타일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냥 무조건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러분이 두 번째 건물을 지어가지고 두 번째 건물 카드가 들어가고 여기에다가 두 번째 보너스 토큰을 올려놓으시게 되면 얘가 다시 배 쪽으로 와가지고 그때부터는 한 명을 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건물 기능 설명해 드렸고, 이제 전체적인 액션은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전부 다 쭉 이렇게 돌아가면서 진행하다가 일꾼들이 다 떨어지게 되면 여기 이제 남은 지형 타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싹 버려가지고 버리는 도미에 넣고요. 새로 8개를 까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카드는 기존 거 버리는 게 아니라 빈 공간에만 새로 건물 카드를 채워 넣어가지고 세팅을 준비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새로 받은 선 플레이어 2부터 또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꾼은 당연히 회수해서 배 위로 올려놓으셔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다가 언제 게임이 끝나냐면 이 누군가가 어떤 플레이어가 12번째, 마지막 12번째까지 이 지형 타일을 꽉 채우면 해당하는 라운드까지 진행되고 끝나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건물 5개를 지으면 보너스 토큰 5개를 받을 거 아닙니까? 이 보너스 토큰 5개를 받았더라도 해당하는 라운드까지만 진행하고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쭉 이 지형 타일 놓으시다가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여기 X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여기다 여기 놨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드디어 맨날 강에서 일만 하고 떠돌아다니다가 이제는 정착하게 된 거예요. 축하할 일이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 집에 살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일이에요. 일꾼을 하나 못 씁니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지형 타일을 채울 때마다 사용할 수 있는 일꾼이 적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 일꾼이 5명인데 하나, 둘, 셋, 넷, 4명이 정착해버리니까 한 여기까지 채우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일꾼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나서 어떤 플레이어는 지형 타일을 빨리 채워버리게 되면 그만큼 할 수 있는 액션이 적어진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설명해드렸고, 이거 아까 하나 설명 빼먹었는데 각각의 여러분들이 일꾼이 들어가서 액션을 하기 전에 하실 수 있는 게 있는데 자원 3개를 내고 음식 하나를 바꾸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 3개가 어떤 자원이든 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자, 물론 이제 해당하는 음식이 있어야 되고요. 해당하는 자원 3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원 3개를 내고 그런 것이 가능하다. 이제 그걸 교환 액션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많이 손해니까. 그런 게 있다는 걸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그러면 게임이 끝날 때 점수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이 끝날 때 자원 3개당 1점입니다. 자원 3개당 1점 먼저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형 타일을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형 타일을 보는데 우리가 건물 타일 놨을 때는 이렇게 놨습니다만 게임이 끝날 때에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그래서 항상 첫 번째 지형이 중요해요. 첫 번째 지형과 두 번째 지형이 똑같을 경우에 2점을 받습니다. 근데 첫 번째와 두 번째와 세 번째 지형이 똑같으면 6점을 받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게임이 끝날 때 이렇게 순서대로 놨겠죠. 순서대로 이렇게 놨는데 이 지금 세 개 지형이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줄은 6점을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가 똑같으니까 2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보기 때문에 얘랑 얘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점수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놓으실 거면은 이렇게 놓는 것보다 차라리 아까 지형 바꾸는 액션을 선택하셔서 얘와 얘를 뒤집어 버리면 적어도 2점은 받겠죠. 위에 두 개가 똑같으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나무가 또 있으면 바꿔가지고 해당하는 자리 6점을 획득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안에 있는 아이콘의 기능도 중요하게 보셔야 되지만 게임이 끝날 때 해당하는 줄에 따라서 점수를 받기 때문에 이 세로열에 따라서 같은 지형을 놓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셔야 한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그렇게 하고요. 그 해당하는 지형에 대한 점수를 받고요. 그 다음 본인이 지으신 건물에 대한 점수 받고요. 그 다음 본인이 가지고 오신 보너스 토큰에 대한 점수를 받죠. 그러고 나면 가장 점수가 많이 얻으시는 분이 게임이 끝나겠습니다. 또 근데 게임 끝날 때 이렇게 점수 받을 수 있는 그런 지형 타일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지금 잠깐 설명해 드리죠. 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아시겠죠? 해당하는 지형 심볼이 있어서 물건을 보관하든가 자원을 보관하거나 생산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애들이고요. 뭐 세 개나 보관할 수 있게 해주네요. 이런 건 뭐냐면 게임이 끝날 때 해당하는 지형 타일, 초원 타일 하나당 1점을 준다. 이제 뭐 그런 기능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얘네도 마찬가지죠. 얘는 숲이고. 게임이 끝날 때 이 해당하는 심볼이 있죠. 돌 심볼 하나당, 자원이 아니고 돌 심볼 이런 것들에 따라서 1점을 받는데 최대 3점까지 받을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이죠. 딱 그런 말이고요. 정리 단계 때, 그러니까 해당하는 라운드가 끝나고 다 이렇게 다들 일꾼 돌아오고 막 이렇게 지형 타일 채우고 이제 하는 정리 단계 있잖아요. 그 정리 단계 때 여러분들이 자원, 나무 하나를 가져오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타일은 게임이 끝날 때 2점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쭉 진행을 하셔가지고 점수가 가장 많이 얻으시는 분이 이기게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설명하면 얼추 설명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깔맞춤 전략이었습니다.